안녕하세요, 페어입니다. 탈출맵 기본 키트 십 번 텍스트 발판입니다. 일단 상단 메뉴 보기 가서 도구 상자랑 탐색기 띄워주세요. 일단 발판 자체는 도구 상자에서 텍스트 발판이라고 검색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. 또는 아래 영상 설명에 링크도 올려두었으니 거기서 받으셔도 되고요. 어쨌든 텍스트 발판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다 노페어 이공공이가 만들었습니다. 제가 만들었어요. 다만 고급은 다른 영상에서 보고 오늘은 그냥 텍스트 발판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 발판을 가져왔는데 이 발판은 조금 특별해서 혼자 작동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탐색기 보면 workspace 안에 탈출맵 기본 설명서 스크립트가 있어야 해요. 만약 이게 없다 하시면 도구상자에서 탈출맵 기본 설명서 검색하면 뜨죠? 노페어 이공공이가 만든 거 확인하고 이거 가져오면 됩니다. workspace에 들어왔죠? 혹시 이미 기본 설명서가 있어도 제가 영상 올리면서 업데이트를 해서 기존 거 지우고 새로 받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럼 이제 텍스트 발판을 살펴봅시다. 일단 텍스트 발판 특징 두 가지는 먼저 발판 밟은 사람에게만 글씨가 뜨고요. 연속으로 여러 개를 밟으면 먼저 뜬 글씨가 위쪽으로 밀려납니다. 이제 글씨 설정해 줍시다. 탐색기에서 텍스트 발판 찾으세요. 안에 열어보면 text settings라는 스크립트 있습니다. 이거 열어보면 이렇게 텍스트 설정들을 볼 수 있고요. 여기가 텍스트 입력하는 곳입니다. 중간에 엔터를 쳐가지고 두 줄로 나눌 수도 있고요. 여기 지금 텍스트를 대괄호 두 개로 감싸가지고 여기 안에는 대괄호 쓰기가 좀 꺼려질 수 있는데 대괄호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연속해서 쓰지만 않으면 돼요. 그때는 이렇게 빨간 줄 그어주면서 에러가 나가지고 하나만, 하나만 쓰면 되고요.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테스트 해보면 멀쩡하게 두 줄로 나눠지고 대괄호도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설정은 텍스트 컬러입니다. 말 그대로 글자 색깔이고요. 여기 숫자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이렇게 무지개색 상자가 뜨거든요. 여기서 색깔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꿔주었어요. 다음은 텍스트 사이즈입니다. 텍스트 사이즈가 이게 정확히는 글자 크기가 아니고 전체 화면을 일이라고 쳤을 때 글자가 차지하는 영역의 크기입니다. 그래서 만약 똑같이 크기가 영 점 삼이에요. 그런데 글자가 하나인 경우에는 글이 좀 크게 나오죠. 그런데 글이 좀 길어요. 이렇게 길어지면 글자 하나하나 크기가 좀 작아집니다. 왜냐하면 한정된 공간에 많은 글자를 낑겨 넣어야 하니까. 그래서 텍스트 크기가 정확히는 텍스트 크기가 아니고 영역의 크기다. 그래서 글의 길이에 따라서 글자 크기가 조금 달라질 수 있다 만 알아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최대 일이라 쓰여 있는데 진짜 말 그대로 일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. 예, 글자가 화면 꽉 차게 나오긴 하겠죠. 그런데 살짝 위쪽으로 쏠려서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권장 최대 영 점 팔오라고 쓴 이유가 영 점 팔오일 때 가장 크면서도 중앙에 와요, 글자가.
그래서 위쪽으로 쏠리는 게 싫으시면 그냥 영 점 팔오로 하고, 아니다 그냥 무작정 큰 게 좋다 하면 일로 하고, 그냥 평범하게 글씨 뜨는 걸 원하시면 기본 설정대로 영 점 일오로 해도 상관없습니다. 다음은 텍스트 떠있는 시간입니다. 지금 삼이라고 쓰여 있으므로 삼 초간 떴다가 사라집니다. 다시 밟으면 또 삼 초 떴다가 삼 초 뒤에 사라져요. 간단하죠? 다음은 글자 테두리 색깔. 설정하는 방법은 글자 색깔이랑 똑같습니다. 다음은 테두리 투명도고요. 영으로 하면 완전 불투명해서 잘 보이고, 일로 하면 완전 투명, 안 보이고, 영 점 오는 반투명, 이런 식입니다. 간단하죠? 마지막으로 발판 쿨 타임. 발판을 밟고 몇 초 지나야 다시 밟아서 작동시킬 수 있는지 설정입니다. 예를 들면 이 발판 쿨 타임이 영이에요. 그러면 내가 이걸 밟고 또 밟고 연속해서 계속 밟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이 같은 텍스트가 연속해서 계속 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쿨 타임을 써줘가지고 삼 초에 한 번씩만 텍스트가 뜨도록, 그래서 텍스트가 동시에 여러 개 뜨지 않도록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쓰여있듯이 일회용이라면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와 있는데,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면 맨 처음 발판 작동하고 다시는 발판이 작동하지 않습니다. 텍스트가 딱 한 번 뜨고 그 뒤로는 텍스트를 영영 볼 수 없는 그런 발판이 되는 겁니다. 그냥 쿨 타임이 무한이라고 생각하세요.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면. 여기 뒤에 보면은 다른 플레이어들한테 영향 안 줌이라고 또 쓰여 있잖아요. 네, 이거 발판 밟은 본인한테만 적용됩니다. 그래서 내가 이미 이 발판을 밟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왔을 때는 이 발판 밟고 멀쩡히 텍스트 볼 수 있고요. 반대로 다른 사람이 먼저 이 발판을 밟은 상태야. 그래도 내가 이 발판한테 가서 텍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쿨 타임은 자기 자신한테만 적용이 된다. 그것도 알아두면 되고요. 그러면 이제 배운 것들을 토대로 뭔가 재밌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텍스트 떠있는 시간을 좀 길게 하고, 여기는 마이너스 일 넣어도 작동 안 해요. 그 경우에는 그냥 큰 수 넣으세요. 그리고 텍스트 색깔은 빨간색, 텍스트 아웃라인은 그냥 투명하게 안 보이게. 그리고 여기다가 뭘 적냐면요, 이걸 적습니다. 어떻게요? 이렇게요. 그리고 발판 쿨 타임은 영 점 일 초. 그리고 같은 발판을 여러 개 겹쳐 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플레이를 하면, 어이구 무서워라. 대충 이렇게 텍스트 발판을 배워보았고, 제 설명이 어딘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이해가 안 된다 하시면 댓글을 주시고, 또 이 발판도 자세한 설명을 원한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발판도 해주세요 하고 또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